블랙헤드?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. 아프기만 하고 아무 소용 없던데요. 에그멜론 dual stick? 근데 이거 쓰면 뭐 안 따가워요? 다른 건 되게 막 따가운데 이건 안 따갑네요. 되게 막 마사지하는 느낌? 덜 따가운데 그래도 살짝씩 후끈거린다고 해야 되나? 후끈거린다고 해야 되나? 음... 후끈거리는 거 되게 시원해가지고 되게 다 잡힌 것 같아요. 어, 너무 간편하네. 오, 검은 거 웬만한 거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코팩에 비해서 지우고 닦고 하는 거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좀 덜 아파요. 블랙헤드를 한 번에 지우고 싶은 남자분들 진짜 이거 꼭 한번 써보세요. 진짜 제가 강추합니다. 일단 저는 살래요. <laughs> 꼭!